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창고 헬창TV 헬창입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제 김재섭 어, 위원님이신데요. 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 여의도에서 유일하게 삼 대 오백이 가능한 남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 김재섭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누추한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 <laughs> 사실은 이제 깜짝 놀란 게 사실 지금 커뮤니티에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은 헬스 또 이렇게 운동인 분들이 엄청난 지지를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네.
어, 일단은 아침에 기사가 났는데 아, 지금 호통을 치고 계시는 쇠질에 목마른 그런 눈빛으로.
아, 예. 아, 저희가 지금 벌써 운동을 못한 지가 몇 주가 됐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저희 사실 제 입장에서는 표 손실만큼 무서운 게 근손실이거든요.
아, 네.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또 이 주를 연장을 한다고 하니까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네, 네.
이게 아직 내가 지금 여기 닭가슴살 먹어 뭐해.
아,
어차피 이거는 다 똥으로 간다.
그쵸.
백 퍼센트.
그쵸.
근육을 갈 일이 없다.
그쵸, 그쵸.
그래서 마침 그래서 제가 어제 그 헬관모 대표님을 만나 뵀어요.
아, 헬관모 대표님, 네.
그래서 그 전부터 계속 관심을 갖고 이 사안에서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정치권에서 먼저 이거를 치고 나갔을 때 자영업자분들이시다 보니까 괜히 좀 정당색 묻어서 그 피해를 보실까봐 그냥 계속 뒤에서만 뭔가 도와드리려고 하다가 기습적으로 이게 또 이 주 연장을 해버리니까 이거는 안 되겠다.
네. 네. 음. 네. 네. 예. 네.
이렇게 되면 피트니스 업계가 다 죽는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헬관모 대표님을 만나서 좀 자세한 상황을 좀 들었어요.
음. 네. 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말도 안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뭔가 이거 메시지를 강하게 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긴급하게 그냥 어제 막 그 열이 받쳐서 막 썼습니다.
네. 네.
써가지고 아침에 막 또 내질렀는데요.
음, 네.
네, 대부분은 다들 뭐, 제가 무슨 소리 하나 이제 이런 반응이긴 했지만, 네, 그래도 반응이 괜찮게 좀 봐주셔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정말, 네. 정말 괜찮았었고 또 이게 또 기사 내용을 보니까 여러 가지 명언들을 많이 만드셨어요.
그럼요.
너무나도 와닿는 게 어, 헬스는 고독한 운동이다. 어떤 소통을 안 한다.
네. 네.
이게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은 뭐 저희 뭐 아시다시피 헬스장 가서 말 안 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저희끼리 쇠질하기 바쁘고 그리고 여자 오면은 조금 흘끗흘끗 쳐다보는 정도?
그럼요.
그 정도까지지 어떻게 저희들은 소통을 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헬스장 막 오 년, 육 년 이렇게 다녔어도 인사하는 분들이 그렇게 한 열 명 안에 꼽아요.
네. 네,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이제 눈인사 정도 하고 대화를 해도 저희가 대화 구십 초가 넘지 않잖아요.
그쵸.
왜냐면 구십 초가 넘어가면 이게 또 운동 퍼포먼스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와도 그냥 한마디 건네고 다시 가서 운동하고 한마디 건네고 다시 가서 운동하고 철저하게 이렇게 인간, 인생 자체가 고립된 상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미 저희한테 몸에 다 배어있는 내용입니다.
그쵸. 떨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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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네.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거리두기는 이미 시행되고 있었죠.
그럼요.
저희 운동인들한테는. 네, 그쵸.
그럼요. 네. 저희는 뭐 근손실 날까봐 여자친구 만나는 것도 무서운 사람들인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그 명목으로 우리가 이 점 오 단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정책적으로 실효성이 있는가에 대한 의심이 계속 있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음. 네. 네네.
왜냐면 제가 헬스장을 다닐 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직원들이 마스크 쓰는 안 쓰나만 계속 쳐다보면서 돌아다니셨거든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러다가 보면 회원들이랑 본의 아니게 또 얼굴 붉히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트레이너들은 계속 마스크를 쓰라 하시고 몇 분, 이 회원분들 몇 분들 중에서는 마스크 쓰기 싫다고 자꾸 내리면 그렇죠.
그쵸. 네. 피알 젠다 뭐 하고.
예. 그래서 서로 막 그 얼굴 붉히면서 다투는 경우도 있었는데 사장님들께서, 사장님들께서 그런 거 다 감안하고 방역수칙 지키겠다고 이제까지 계속 똑같이 방역지침 잘 지켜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무슨 어디는 풀어주고 어디는 어 영업해주고 이렇게 해놓고 피트니스 업계는 또 이 주 정지한다고 하니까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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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네. 사실 이 국민청원이 지금도 진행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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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국민청원이 일단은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동참하고 계시고 지금 실제로 이십만 명까지 글쎄 저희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달성됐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많은 분들이 또 의문을 하시는 게 어, 국민청원 이십만 명이 넘어가면은 과연 정말 정부가 그것을 심각한 사안으로 볼 것이냐.
음. 이게 일단 문제의식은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다행히도 예, 형평성이 대단히 어긋난다.
네.
이건 도, 도무지 실효성이 없는 정책이다라는 문제의식들을 이제 조금씩 갖고 있는 것 같고, 다행히 또 국민청원에서 반응이 이렇게 괜찮게 올라오고 있고, 이제 정치권에서도 역시 이 문제의식을 갖고 있어요.
네. 예. 네.
이제 이 헬스 피트니스 업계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샤워실은 폐지할 테니 그냥 시설만 좀 운영할 수 있게 해달라.
네네네네.
혹은 뭐 두 평당 한 명씩만 그 운동할 수 있게끔 뭐 그런 것 좀 허용해 달라.
네.
러닝머신 하나 띄워서 하나 그렇게만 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몇 가지 요구들이 있고, 그것은 방역 지침에 지-, 그 비추어 봐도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그 정도는 우리가 계속 끊임없이 정부에게 이 정도는 우리가 영업 제한을 풀어줘야지.
네.
안 그러면 지금 월세 지금 몇 천만 원, 뭐 많게는 몇 억씩 나가시는 헬스장 사장님들 그냥 눈 뜨고 굶어 죽으라는 소리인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그거 안 되죠.
네. 저희들이 아쉬웠던 거는 어떤 정치권에 계신 분께서 어, 이 삼 대 운동을 안 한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 그냥 골프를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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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호통 치신 걸 보고 아, 드디어 정치권에서도 삼 대 오백 하시는 분이 라는 이게 이야기가 퍼지면서 운동인들이 지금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음. 음. <laughs> 음.
앞으로 좀 이게 어떤 식으로 조금 더 이렇게 운동인들에게 서포트를 하실지 앞으로 행보가 궁금합니다.
음. 그렇죠. 지금 보면 이게 우리 정치권에서 그 제도권 내에서 운동이 다루어지는 방식이 별로 그렇게 유쾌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번에 그 방역 지침에 따르면 예컨대 뭐 태권도장이라든지 뭐 합기도장이라든지 하는 이 몇 군데 허용된 시설들을 보면 그 허용의 이유가 사실 교육 목적이거든요.
음. 네. 아, 교육. 네.
그래서 이제 정치권에서 다뤄지는 것이 운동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교육보다 아래에 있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네.
교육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고 운동은 좀 쉬어도 된다.
아. 네. 아.
사실 우리가 뭐 선진국이나 뭐 지금 말 그대로 잘 나가는 국가들을 보면 굉장히 학생들이나 뭐 혹은 젊은 사람들이나 할 때 운동을 많이 그 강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기업인들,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정치인들 가운데서는 실제로 이 해외사를 지켜보면 말 그대로 헬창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놀드 슈왈츠네거 주지사님뿐만 아니라, 네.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그 운동의 효과가 사회적으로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들을 사실 정치권에서는 제대로 고려를 해본 적이 없다는 게 저희 문제의식이고요.
음. 네.
이것이 어떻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운동인들이 정당하게 보상받고 운동하기 좋은 환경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저희 정당에서는 어, 아직 이에, 이에 대한 문제의식이 별로 없어요.
네. 네.
뭐 민주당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네.
저는 제 임기까지 요 역할 하나 제대로 해놓고 나가자, 이제 제 거의 유일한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운동이라는 게 사실 자가 면역에도 굉장히 또 도움이 되는 것이 있는데, 어떤 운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될 것인가 라는 그런 의구심도 저도 갖기도, 어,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요. 예. 음. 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사실 우리가 그 피트니스 업계에 계신 이제 사장님들, 뭐 트레이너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많았지만, 우리가 앞으로 또 걱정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피트니스 시설을 이용하는 회원분들이 당장 피트니스 시설이 망하면 내가 갈 헬스장이 없어지는 거고, 받아야 되는 회원권 역시 우리가 환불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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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지금의 상황이 말 그대로 피트니스 업계 몇몇의 입막음을 하면 끝나는 상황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전 국민으로 피해가 분명히 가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조금 더 실효적이고 정말 형평성 있는 정책들을 조속히 내야지 우리가 이 모든 운동인들을 포함한 국민들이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거니까요.
음. 네.
좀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아무튼 책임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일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이, 오늘 인터뷰도 너무 감사하지만은 앞으로 행보 여러분들 꼭 응원 바라겠고요.
아유, 별 말씀을요.
어떤 뭐 정치적인 거, 저 정치 아무것도 모릅니다. 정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어떤, 어, 지지를 보내신다는 거, 이거를 잊지 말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게 저기 오- 오랜만에 해- 지금 쇠질하시죠?
그러니까요. 예, 오랜만에 합니다, 이게.
아, 네. 오랜만에 오시자마자 저 이거 좋습니다.
어, 이거 처음 돌려봅니다, 이거. 어, 이게.
오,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게 삼십이 킬로그램고요.
예, 이게 삼십이 킬로그램고.
네.
아유, 아유, 이게 또 이렇게.
어우. 대퇴 이두박 제법이십니다.
네, 아유.
이 자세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유, 오랜만에 정장 입어서, 정장 입어서.
아니, 아니야. 이거.
제 자세한 영상은 또 인스타그램에서.
<laughs>